명당과 흉지의 원리는 차이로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건국대학교에서 아파트 풍수론을 강의하고 있는 천동희입니다. 150년의 전통 4대 계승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풍수 컨설팅도 하고 강의도 하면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사 방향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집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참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옛날 중국에 있는 이천 선생이라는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눈에 보여지는 것들, 뭐 예를 들어 옷이든 집이든 그런 것들은 항상 훌륭하고 좋기를 바라면서 진정으로 하나뿐인 나라는 사람, 나라는 몸과 마음에 대해서는 그것이 훌륭해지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집이라고 하는 거 정말 뭐 인테리어라든지 여러 가지 돈이 많이 들고 보여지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시지만은 실상 진짜 여러분들의 삶에 중요한 이런 자연의 원리에 대한 부분들은 경시를 하고 뭐 미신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자연의 원리에 바탕을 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도 설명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2025년에 반드시 피해야 될 방향은 바로 동쪽입니다. 동쪽. 동쪽인데 이 왜 동쪽은 피해야 되냐? 누구는 피해도 되고 누구는 피하면 안 되냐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절대적으로 거의 모든 분들에게 다 통용이 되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삼살방향 대장군 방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삼살방향 대장군 방향이요. 2025년에는 딱 이렇게 동쪽으로 다 몰려버리게 되는 겁니다. 사실 어떤 이 방향에 대한 의미를 제가 계속해서 찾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삼살 대장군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를 명확하게 아직 문서에서 논문들이라든지 책에서 발견을 해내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연구를 해나가 봐야겠죠. 그런데 실상 이렇게 풍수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사 방향뿐만 아니라 집이든 공간이든 선정을 해드리고 또 그렇게 되시는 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방향 잘못 해가지고 또 크게 해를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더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지켜야 되는 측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이왕이면 한번 가려보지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요. 무조건 가려야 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사는 게 좋다라는 거죠. 아이고 그런 거 다 따지면서 어떻게 집 구하냐라고 하겠지만요.
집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삶뿐만 아니라 소중한 가족들 자체가 옮겨가는 거기 때문에 이 방향 자체를 중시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마다 이게 좋은 방향이 또 해마다 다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또 이사 방향에 대해서도 원체 설들이 많고 한데요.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풍수를 통해서 하시는 분들을 통해 이사 방향을 설정을 하고 찾아서 이제 그 다음 또 집을 탐색하시는 쪽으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럼 이게 대체 왜 방향이 왜 중요한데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거는요, 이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어떤 기의 차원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기라고 하니까 더 뭔가 미심쩍게 <laughs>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이게 여러분들이 기라는 걸 너무 어떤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미심쩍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당연히 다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직접 보지는 않지만은 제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어떤 에너지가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면서 아, 쟤 참 좋은 말 하네, 아, 쟤는 무슨 엉터리 말 하네, 이런 것도 알게 모르게 다 저에게 전해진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다 바로 이런 기운을 통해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것은 왜 생겨나는 건가, 이사 방향과 왜 연결이 되는 건가 라는 것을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어찌 보면 유튜브 상에서 얘기 드리기에는 조금 더 깊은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여기까지 들으시는 분들은 지혜로운 분들이니까요. 다 잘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동양 철학에서 봤을 때 이 세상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극의 상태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무극의 상태에서부터 해서 땅과 하늘, 보통 음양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 공간이 설정이 되는 겁니다. 땅과 하늘이라는 공간이 설정이 되니 여기 빈 공간이 생겨나는 거죠. 여기에 바로 기운이 맺히게 되는 겁니다. 이 맺혀 있는 기운이 이렇게 지금 2차원적으로 봤는데 3차원적으로 보게 된다면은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이걸 보통 뭐 사정사유라고 얘기도 하고 또 주역 팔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어찌됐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가운데 있는 맺혀 있는 기운들이 이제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면서 각 방향마다 그 고유한 기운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뭐 동서남북이라든지 그 사이에 있는 사방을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향마다 그 의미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방향에 따라서 고유한 그런 진동, 파장 혹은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맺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우리가 그 방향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각 방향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맞는 방향이 있는 거고 틀린 방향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동쪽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또 25년에는 다 좋지 않은 방향으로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알아봐야 되는 단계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우선 이사 방향부터 먼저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범위 안에서 또 좋은 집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막연히 뭐 어디 명당 동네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왜냐? 아무리 어떤 동네가 좋다라고 해도 그 동네 안에서도요, 또 좋은 집과 나쁜 집들이 갈리게 되는 겁니다. 이 자연의 원리, 명당과 흉지의 원리는 한 발자국 차이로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이 한 발자국 차이에서도 운이 갈리는데 같은 아파트라고 해도 라인이 달라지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집이라는 것을 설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 풍수에 대한 얘기도 들려드리지만은 뭔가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것, 좋게 행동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것은 바로 이 기운 자체를 좋게 만들기 하기 위함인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좋게 만들었을 때 내가 또 좋은 사람들하고 연결이 되는 거고 또 좋은 공간하고도 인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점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또 새로운 좋은 공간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인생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희에게 컨설팅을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어떤 보여지는 것들을 중시하고 또 자연의 원리를 무시하면서 지내다가 정말 해를 입고 나서, 데미지를 입고 나서야 아, 정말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고 저희와 인연이 되고 또 자연에 대한 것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만큼은 굳이 그런 정말 뼈아픈 경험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듣고 그냥 깨닫고 편하게 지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린 거니까요. 잘 새기시고 항상 여러분들이 머무는 공간에서 평안하셨으면 합니다. 분명 여러분들은 그런 좋은 공간과 인연이 될 좋은 사람들일 겁니다. 자, 오늘의 내용도 그렇고요. 25년 1학기 3월부터 다시 아파트 풍수론을 개강을 하는데요. 진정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어떤 명당 아파트를 찾는 방법, 그리고 150년 전통을 잇는 어떤 우리나라의 정통 풍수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건국대학교에서 같이 의미 있는 공부를 해나가시고 좋은 집과 인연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